이십 년 동안 내 인생의 가장 눈물겨운 순간과 가장 빛나는 순간을 함께 지나온 사람이 있었다. 그의 이름은 정우성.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그는 조용하고 성실한 청년이었고, 세월이 흐르면서 나는 그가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걸 깊이 알게 되었다. 결혼식 날, 내가 떨리는 손으로 넥타이를 만지고 있을 때, 아버지를 떠나보내던 장례식장에서 내가 무너져 내릴 때, 밤새 회사에서 고민하던 시절, 언제나 가장 먼저 찾아와 말없이 등을 두드려주던 사람이 우성이었다. 그런 그와 어느 날 아주 특별한 만남이 있었다. 내가 그를 오래 알고 있었지만 처음 보는 표정이 그날 그의 얼굴에 스쳐 지나갔다. 나는 그때는 그 표정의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바로 그 순간이 모든 변화의 시작이었다. 그날 우리는 우성의 지인 박선미와 함께 식사를 하기로 되어 있었다. 선미는 활발하고 솔직한 사람이었지만 가끔 말의 무게를 계산하지 않는 경향이 있었다. 우성과 그녀는 오래된 친구라 했고 나는 그들의 편안한 분위기를 존중했다. 식당에 앉자마자 선미는 우성에게 이렇게 말했다. 우성 오빠, 오랜만이야. 역시 오늘도 오빠가 쏘는 거지. 난 믿고 왔어. 그 말은 가벼운 농담처럼 들렸다. 하지만 그 순간 우성의 표정에서 나는 아주 미세한 흔들림을 보았다. 그는 늘 웃으며 계산하던 사람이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었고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지만 그는 좋으니까 했던 사람이다. 그런데 선미의 말 속에는 고마움도 배려도 작은 눈치조차도 없었다. 마치 우성이의 호의가 마땅히 그래야만 하는 일처럼 느껴지는 뉘앙스였다. 나는 그때 처음으로 우성이의 미소가 진짜 웃음이 아니라 조용한 체념처럼 보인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웃었다. 하지만 눈은 웃지 않았다. 식사가 시작되고 대화는 이어졌지만 나는 계속 우성을 관찰하게 됐다. 그의 말투가 평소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조심스러워 보였다. 마치 누군가를 불편하게 하지 않으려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불편해지는 것을 감추려는 사람처럼. 그 순간 나는 이해했다. 호의가 당연함이 되는 순간 그 호의를 주던 사람의 마음은 가장 먼저 상처받는다. 그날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흘러갔다. 대화도 있었고 웃음도 있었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우성의 마음 어딘가에서 작은 금이 조용히 생겨났다는 것을. 그리고 그 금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 관계 전체를 흔들기 시작할 것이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이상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우성은 여전히 부드럽고 성실한 사람이었지만 그의 말투와 행동 하나하나에서 보이지 않는 피로가 조금씩 묻어나기 시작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듯 보였지만 그의 마음속에서 무엇인가가 서서히 닳아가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그 변화는 아주 작은 순간들에서 드러났다. 모임에서 모두가 자연스럽게 자리에 앉으면 계산서를 건네는 직원은 늘 우성 앞에 놓았다. 그건 오래된 습관처럼 굳어 있었고 누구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다. 오빠는 카드가 포인트 잘 쌓이잖아. 이번에도 오빠가 낼래? 우성이 형이 제일 잘 버니까 괜찮지. 사람들은 웃으며 말했지만 그 웃음 속에는 의례도 감사도 없는 기대감이 섞여 있었다. 한 번은 내가 우성에게 조용히 물었다. 너 요즘 좀 힘들어 보인다. 괜찮아? 그는 늘 그렇듯 웃으며 말했다. 아니야, 괜찮아. 그냥 이전처럼 하는 거지 뭐. 하지만 그 웃음은 예전의 웃음이 아니었다. 예전에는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라는 여유가 있었지만 지금은 나는 아직도 이 역할을 해야 하는 걸까라는 조용한 흔들림이 숨겨져 있었다. 나는 그 미세한 변화를 누구보다 빨리 알아챘다. 수십 년 동안 사람을 상대하며 살아오다 보니 사람의 눈빛 속에 담긴 피로의 온도, 그 미세한 균열의 기척을 나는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균열은 생각보다 더 깊게 퍼지고 있었다. 어느 날의 일이었다. 우성과 선미, 그리고 몇몇 친구들이 함께 모인 자리에서 선미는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말했다. 우성 오빠는 원래 이런 자리 좋아하잖아. 그리고 늘 계산해 왔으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하면 되지 뭐. 무리함에서 정정주. 그 말은 정말로 가벼운 농담처럼 들릴 수도 있었다. 하지만 농담 속에 숨어 있는 건 진심이 아니라 태도다. 그 태도는 우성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가 바뀌었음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 말이 끝나는 순간 우성은 아주 잠시 단 한순간 멈칫했다. 손끝이 굳었고 그의 미소가 흐릿하게 흔들렸다. 그는 말없이 웃음으로 상황을 넘겼지만 나는 너무 잘 알고 있었다. 그의 마음속 어딘가에서 또 하나의 작은 조각이 부서졌다는 것을. 호의는 원래 주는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받는 사람이 그 마음을 잇는 순간 그 호의는 무게가 되어 돌아온다. 나는 그 장면을 보며 삼성을 경영하던 시절의 한 장면이 떠올랐다. 성과를 내기 위해 밤을 새우던 직원들. 처음엔 모두가 고마워했지만 어느 순간 당연한 일이 되어버린 그것들. 그들의 눈빛에서 나는 우성과 똑같은 피로를 본 적이 있었다. 감사가 사라지고 당연함이 자리를 차지하는 순간 관계는 이미 조용히 기울기 시작한다. 그리고 우성과 선미의 관계도 그 기울어진 온도 속에서 서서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나는 그날 이후로 우성이의 마음이 예전과 같지 않다는 걸 분명히 느꼈다. 그가 계속 웃고 있어도, 말투가 부드러워도, 행동이 성실해도 그 웃음 속에 더는 편안함이 없었다. 마음은 조용히 식어가고 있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그리고 그 식어가는 마음은 머지않아 더 큰 순간에서 모습을 드러내게 된다. 그날은 분위기가 이상했다. 오랜만에 모이는 자리였지만 사람들 표정은 어딘가 기대에 차 있으면서도 계산적인 눈빛이 스쳤다. 새로 생긴 고급 한정식집 이야기가 나오자 모두가 웅성거렸다. 여기 일 인 육만 원이라던데? 와, 좀 세다. 오늘은 그냥 다른 데 가는 게 어때? 모두가 슬쩍 눈치를 보며 조용해지는 순간 선미가 갑자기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니, 괜찮아. 어차피 우성이 오빠가 낼 거잖아. 우리 그냥 여기 가자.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식탁 위에 공기가 쨍하고 갈라졌다. 마치 투명한 유리잔에 금이 가는 것을 눈으로 본 것처럼 사람들은 웃었다. 정말 농담인 줄 알고. 하지만 나는 그 웃음 뒤에 흐르는 미묘한 감정을 읽을 수 있었다. 누군가는 편하고 누군가는 덜컥 부담스럽고 그리고 누군가는 마음이 꺼져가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었다. 우성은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눈빛이 아주 조용히 흔들렸고 입가에 걸린 미소가 일 초도 채 되지 않아 사라졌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표정을 발견했다. 그건 상처받은 사람의 표정이었다. 고통을 드러내지 않으려는 사람 특유의 아주 깊은 침묵. 우성은 결국 이렇게 말했다. 그래, 뭐 괜찮아. 덤 정말은 그 말에는 어색한 웃음이 붙어 있었지만 그 웃음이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진 것인지 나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사람들은 다시 떠들기 시작했다. 하지만 우성은 그 뒤로 거의 말을 하지 않았다. 젓가락을 드는 손이 조금씩 굳었고 대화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는 속도도 예전보다 훨씬 느려져 있었다. 나는 그 순간 확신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누군가의 진심이 무너지고 있다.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한 문장, 고마움 대신 기대를 담은 한 문장, 상대의 마음을 가격표처럼 여기는 한 문장, 그 한 문장이 이십 년의 우정을 무너뜨릴 균열이 되었다. 사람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그저 우성이 조용한 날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오랜 시간 사람을 보며 살아온 내 눈엔 그 조용한 침묵이 어떤 의미인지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였다. 우성은 그날 이후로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선미도 다른 친구들도 아무도 그 사실을 몰랐다. 왜냐하면 우성은 싸우지 않았고 화를 내지도 않았고 뭔가를 요구하지도 않았기 때문이다. 그저 마음속에서 천천히 한 사람을 지우기 시작했을 뿐이다. 그 한 문장 때문에 우성과 선미 사이에 생겨난 그 작은 금은 그날을 기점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방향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나는 그 둘을 바라보며 묘한 감정에 사로잡혔다. 왜냐하면 그 장면은 내가 삼성에서 수도 없이 보아온 인간관계의 가장 정확한 붕괴 방식과 너무도 닮아 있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흔히 관계가 무너지는 이유를 큰 사건, 큰 배신, 큰 오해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관계는 늘 아주 작은 말, 아주 가벼운 태도 하나에서부터 기울기 시작한다는 것을 기업을 운영하며 수천 명의 사람들을 보았다. 처음엔 서로 도우며 뛰어다니던 팀이 어느 날부터인가 서로의 공을 계산하기 시작하고 누군가는 지난번엔 내가 했잖아 라는 말을 무의식적으로 내뱉는다. 그 말은 정확하지만 정확한 만큼 차가웠다. 인간관계는 정확한 계산을 견디지 못한다. 숫자로는 맞지만 마음으로는 틀리기 때문이다. 그날 우성이의 눈빛을 보며 나는 오래전에 한 관리자 얼굴이 떠올랐다. 그는 팀원들에게 늘 이렇게 말했다. 그건 제가 처리했잖아요.
이번엔 당신들이 해야죠. 그 말은 공정해 보이지만 듣는 이에게는 조용한 압박이 된다. 감사 대신 부담을 남기고 신뢰 대신 거리감을 만든다. 그리고 우성과 선미 사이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선미가 우성에게 던진 어차피 오빠가 내잖아 라는 말. 이 한 문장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 그건 오랜 시간 쌓여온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였고, 우성이 그동안 해온 따뜻함이 더 이상 따뜻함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선언이었다. 나는 사람들을 관찰하며 이런 법칙을 깨달았다. 호의가 당연함이 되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오래된 모래성처럼 흔들리기 시작한다. 그 흔들림은 소리도 나지 않고 누구도 알아채지 못한다. 정작 그것을 가장 먼저 느끼는 사람은 언제나 주는 사람이다. 우성이 그랬다. 그는 불평하지 않았다. 항의하지도 않았고 선미를 탓하지도 않았다. 하지만 내가 느낄 수 있었다. 그가 이제 관계를 머리로 계산하기 시작하고 있었다는 것을. 이번에도 내가 내야 하는 건가? 내가 먼저 하지 않으면 이 자리는 불편해질까? 이제는 내가 하지 않으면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건가? 사람의 마음은 계산을 시작하는 순간 그 관계에서 따뜻함을 잃는다. 그리고 따뜻함을 잃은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멀어진다. 나는 우성이의 변화가 두렵지 않았다. 오히려 자연스럽다고 느껴졌다. 왜냐하면 사람은 결국 자신을 소모시키는 관계를 떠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그날 이후 선미의 말과 태도는 변하지 않았다. 여전히 밝았고 여전히 계산을 우성이의 몫으로 돌렸다. 그리고 여전히 자신이 어떤 마음을 건드렸는지 몰랐다. 하지만 우성은 변했다. 그의 침묵, 그의 느린 고개 끄덕임, 그의 말없는 미소 속에 나는 관계가 조용히 끝을 향해 걷고 있다는 신호를 보았다. 그리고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사람은 크고 위대한 말로 상처받지 않는다. 항상 사소한 순간에서 무너진다. 우성은 그날 이후로 확실히 달라졌다. 겉으로는 늘 친절했고 늘 예의 바른 사람이었지만 그의 마음은 더 이상 그 자리에 머물고 있지 않았다. 예전에 그는 먼저 메시지를 보내고 만남을 제안하고 누군가 어려워 보이면 먼저 챙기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메시지에 늦게 답했고 만남이 잡혀도 특별히 기대하는 표정이 아니었다. 그저 자연스러운 듯 아무렇지 않은 듯 한 발짝 뒤로 물러서 있었다. 어느 날 나는 그에게 물었다. 요즘 왜 이렇게 조용해? 혹시 마음 상한 거 있어? 우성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웃었다. 아니야. 그냥 이제 좀 달라지고 싶은 것뿐이야. 하지만 그 웃음은 오래 가지 않았다. 입꼬리는 올라가 있었지만 눈빛에서 따뜻함이 사라져 있었다. 마치 오래된 불씨가 마지막 잔열만 간신히 남긴 상태처럼. 그러던 어느 토요일 저녁, 우리 셋은 오랜만에 다시 모이게 되었다. 그 자리에서 선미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우성 오빠, 우리 지난번에도 오빠가 계산했잖아. 이번엔 아, 그래도 오빠가 해주면 좋겠다. 오빠가 제일 잘 버니까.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우성은 미소조차 짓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아주 천천히 들고 선미를 조용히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화도 실망도 없었다. 대신 더 이상 이 관계를 붙잡을 힘이 남아있지 않다는 체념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선미야, 오늘은 각자 계산하자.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자. 선미는 당황한 얼굴로 웃음을 띄우려 했다. 어? 오빠 왜 그래? 농담이었는데. 우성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 그냥 이제 나도 조금 편해지고 싶어. 그 말을 남기고 우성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그는 화를 내지 않았고 누구를 탓하지도 않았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가 지금 관계에서 완전히 등을 돌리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흔히 이별을 소리치며 울며 싸우며 맞이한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관계의 끝은 항상 이렇게 조용하다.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소리치지 않고 가장 조용한 순간에 끝난다. 선미는 그날 밤 나에게 문자를 보냈다. 우성 오빠, 왜 저렇게 변했어? 나는 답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우성은 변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 억지로 버티며 참아온 마음을 이제 더는 숨기지 않은 것뿐이었기 때문이다. 며칠 뒤 우성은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가 그동안 했던 호의들이 그들에게는 감사가 아니라 의무처럼 되어 있더라. 그걸 깨달은 순간 마음이 많이 지쳤어. 그 말은 담담했지만 얼마나 오랫동안 혼자서 상처를 견뎌왔는지 느껴지는 목소리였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다. 이젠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에서 조용히 걸어 나오고 싶어. 그 순간 나는 완전히 이해했다. 관계는 싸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도가 다 식어버려서 끝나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날 이후 우성과 선미는 더 이상 연락하지 않았다. 누가 먼저 등을 돌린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균형이 무너진 관계가 자연스럽게 조용히 끝을 맞이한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사람의 마음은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순간에서, 작은 말에서, 작은 태도에서 무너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우성과 선미의 인연이 끝난 뒤 나는 오랫동안 그 관계의 마지막 장면을 떠올렸다. 함께 웃던 시간이 길었지만 관계가 끝나는 순간은 너무도 조용했고 너무도 작은 말 하나에서 시작되었다. 그걸 보며 또 한 번 확신했다. 사람의 마음을 지탱하는 것은 거창한 약속이나 무거운 희생이 아니라는 것을. 늘 우리가 가볍게 넘기던 사소한 표정, 사소한 말, 사소한 태도 속에서 관계의 온도가 정해진다는 것을 살아오며 나는 깨달았다. 감사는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고 당연함은 관계를 서서히 죽인다. 선미는 아마 지금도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왜 우성이 자신에게서 멀어졌는지, 왜 그 조용한 미소 뒤에 돌아올 수 없는 선이 그어졌는지를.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단순하다. 고마움을 기억해주는 사람에게는 따뜻해지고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에게는 서서히 다친다. 나는 기업에서 수많은 사람을 보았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있었고 계산이 빠르고 정확한 사람도 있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도 곁에 남는 사람은 언제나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이었다. 그들은 도움을 주며 생색내지 않았고 공을 세우고도 조용했다. 무엇보다도 타인의 호의를 의무로 여기지 않았다. 반대로 타인이 준 배려를 자기 것처럼 당연시하는 사람은 언제나 혼자 남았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조금씩 소모시키기 때문이다. 우성이 말했듯이 내가 좋아서 한 일들이 어느 순간 당연한 일이 되어 버렸을 때 내 마음도 같이 사라졌어. 그 말은 단순한 푸념이 아니라 사람 사이의 법칙이었다. 관계는 계산으로 유지되지 않는다. 온도로 유지된다. 그 온도는 얼마를 냈는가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함께 있었는가에서 결정된다. 우성과 선미는 이십 년의 인연을 가졌지만 그 인연이 무너지는 데 걸린 시간은 단 몇 초, 단 한 문장뿐이었다. 나는 그 사실을 인생의 깊은 교훈으로 받아들였다. 사람은 결국 자신을 따뜻하게 대했던 사람을 기억한다. 그리고 자신을 소모시키는 관계에서는 말없이 떠난다. 따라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시간이 아니라 온도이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게 서로의 마음을 다치지 않도록 그 온도를 조율하는 것이 관계를 오래가는 비결이다. 나는 이제 누군가를 만날 때 이 질문을 마음속에 조용히 던진다. 나는 이 사람과의 온도를 지키고 있는가? 그리고 이 사람은 내 마음의 온도를 존중해 주는가? 그 두 가지가 맞춰지는 순간 그 관계는 오래간다. 시간을 이기고 상처를 견디고 끝내 서로의 삶 속에 따뜻함으로 남는다. 우성과 선미의 이야기는 그 잔잔한 결말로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감사는 관계를 살리고 당연함은 관계를 죽인다. 그리고 진심만이 마지막까지 남는다.